오늘 드디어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의 첫 TV토론이 동부시간 저녁 9시, 서부시간 저녁 6시에 애틀란타 조지아의 CNN 방송국에서 벌어집니다. 뚜껑을 열어봐야겠지만 왠지 트럼프의 강세가 예상되는 것은 저만의 생각인가요? 미국 주류 언론이 보도하는 여론과 실제 여론에는 늘 큰 차이가 있지만 2024년 두 대통령 후보의 지지율은 박빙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2024년 올해 대선 분위기는 2020년 트럼프의 재선 투표 때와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트럼프는 지난 패배의 이유를 명확히 알고 있는 듯하고 트럼프를 동정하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벌어진 재판은 오히려 트럼프 지지층을 넓혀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던 중도층에서도 재판 이후 트럼프 쪽으로 갈아탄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대선의 가장 큰 요소는 경제일 것입니다. 그런데 소비자 체감 물가는 정부의 발표와는 다르게 높기만 합니다. 소비자들의 장바구니 물가는 인플레이션 지표에 직접적으로 이용되지 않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하던 남미계 아시안계들은 바이든의 불법 이민자 정책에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으며 자기들의 밥상에 숟가락을 얹으려는 신규 불법 이민자들을 지원하는 민주당의 반기를 들고 있습니다. 선거는 기세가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며 특히 대통령 선거는 더욱 그러합니다. 과연 트럼프의 쇼맨십과 강한 기세를 바이든 대통령이 감당할 수 있을지 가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경우 더 잘하려고 노력하다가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동작과 실수가 이어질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소지가 많습니다. 만일 연설 중 엉뚱한 이야기를 한다면 수습할 수 없는 치명타가 될 것입니다. 이 점을 잘 아는 트럼프와 그의 진영은 아마 자신이 더 강하고 더 멀쩡하다는 모습을 부각에 총력을 기울일 것이고 트럼프답지 않게 차분하게 토론을 한다면 토론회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트럼프가 사용할 수 있는 카드들이 더 많아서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는 수성을 잘하면서 반격을 해야 하는 부담감이 큰 토론회입니다. 미국 대중들의 민심은 물가는 너무 올랐고 홈리스 문제는 악화일로이고 각종 범죄는 폭증하고 더해서 중동 문제, 비호감 부통령 카멀라 해리스, 우크라이나 문제 등등 현 정부의 약점들은 나열하기도 힘들 정도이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꽃놀이패를 손에 든 입장입니다. 뚜껑은 열어봐 알겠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치를 확률이 높아 보이는 TV 토론입니다. 오늘 밤 결과를 같이 확인하시지요.